심지어 우리의 욕구나 아니면 욕망까지도 우리가 보는 것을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욕구가 강할수록 큰 걸 좋아하게 돼 있어요. 우리 인간이 큰 걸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자, 김재욱 씨, 에펠탑 보면서 왜 사람들이 감동할까요?
아, 크다.
그죠? 크니까. <laughs> 피라미드 보면 왜 사람들 놀라니까? 크니까.
아, 크다.
자유여신상도요, 사람들 보고 와, 크다. 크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또 반대로 열심히 운전해가지고 갔는데 그게 작잖아요? 기분이 나빠요.
맞아.
네. 그래서 벨기에 브뤼셀 가면 오줌 싸개 소년 그거 보고 사람들이 내가 이걸 보려고 300km를 달려왔나. 그래서 왜 영국의 그 유명한 피카디리 거리를 가도 사람들이 실망해요. 왜? 작거든요. 우리는 내 욕구가 거기에 강할 때마다 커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심지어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부러 크게 해서 심지어는 아름다움과 연결시킬 때도 있습니다. 홍나실 씨, 문다연 씨. 예전에 80년대 우리 미스코리아 분들 헤어스타일이 어땠었나요?
사자머리.
사자머리였어요.
라이온킹.
네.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심지어 큰 것과 아름다움을 연결시키기도 했었죠. 그래서 실제로 그 80년대가요, 우리가 뭔가 그 욕구가 굉장히 강했을 때인데 그 옷도 저렇게들 입으셨어요. 네. 그렇죠? 예. 저는 어렸을 때 다이애나 왕태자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분은 무슨 뭐 엮기를 하시나. 실제로 80년대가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욕구가 강했었을 때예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도 80년대에는 옷을 이렇게 입으셨죠. 그렇죠? 이렇게 입으셨어요. 지금 저런 옷 아무도 안 입은데, 그렇죠? 옛날에 저렇게 입으셨어요.
어깨 힘이 잔뜩 들어갔네.
그런데 이게 저런 옷이 단순히 유행이 돌고 도는 게 아니라 저런 것의 파워, 욕구, 저 욕구를 자극하기 위해서 저걸 다시 꺼내 입는 경우도 있죠. 그게 바로 이번에 미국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예요. 트럼프는요, 막말보다도 더 미국 사람들이 힘들게 했던 게 막장 패션이에요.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 80년대 양복 이게 어깨 툭 난 걸 입고 넥타이를 그 빨간 걸 이렇게 좁게 매고요. 더 괴로운 건 앉았을 때 버튼을 채우고요. 네. 그런데 저 도널드 트럼프가 왜 저렇게 촌스러운 속된 표현으로 막장 패션이란 말까지 들으면서 그 비아냥을 감수했느냐? 실제로는 모종의 전략이 있었을 게 분명하다라고 추정하지요, 저희들이. 왜? 1980년대에 로널드 레이건의 시대였거든요. 로널드 레이건은 파워를 그리고 인간의 욕구를 굉장히 강하게 대변하는 대통령이었죠. 그래서 그때로 돌아간 거예요.